여기는 사우스 패스퍼 스테이트 비치인데요. 오랜만에 beach에 왔으니까요. 오늘은 좀 beach에서 바다 소리도 듣고 좀 힐링도 하면서 그렇게 여유를 한번 즐겨볼게요. 같이 한번 힐링 좀 즐겨봅시다. 우리가 오늘 아까 물을 안 싣고 왔잖아요. 그래서 지금 이제 캠핑장 와가지고 물 받아서 급조하는 중이에요. 배터리 다 들어갔나봐. 우선 트레일 설치 다 했으니까 일단 라면 먼저 끓여 먹고 힘 좀 낸 다음에 다시 뭘 해야 되겠다. 라면 끓일게. 모르세요?
마음대로.
하나 다 넣으면 자리가 알뜰히.
제대로 반숙이다. 아우, 눈부셔.
전 깨끗이 다 먹었고 우리 마나님은 아직도 좀 드시고 계십니다.
국물이 한강이다, 한강. 라면 다 먹고 낚시질 해야 돼. 맛있다.
여기 되게 유명한 데인가 봐. 이름이 불지? B-U-G-Z? 스펠링 어떻게 되는? 아, 이름 어떻게?
지, 그지,
<laughs> 조심해서 조심해서 불러라.
그지,
그지 그럴 수 있어. 그지 그럴 수 있어.
지, Budged, 부지, get 부지. 무슨 뜻인지는 모르겠지만. 아, 잘라줘, 잘라줘.
오늘은 우리 마누라가 이런 데를 선택을 해서
한 손에 이렇게 됩니다. 이렇게 먹으면 안 돼. 들고 이렇게 먹어야 돼. 맛있다.
졸지에 city tour를 하면서 먹방을 하게 됐습니다.
진짜 맛있다. 안녕하세요. 여행돋보기입니다.
오늘은 어디로 왔나요?
아, 오늘은 우리가 여기 샌디에고 근처 작은 마을 옆에 있는 바닷가 캠핑장 왔잖아요. 근데 바로 여기가 주택가지 근처에 있어가지고 나무도 살 겸 커피도 하나 살 겸 동네 구경 나와봤어요. 오늘 좀,
오늘 손에 들고 있는 커피는 어디 건가요?
아, 여기요. 이 커피 아까 부지 <laughs> Bugged 거기 아주 좀 유명한 집인 것 같아요.
예, 발음 똑바로 해요.
이거 아메리카노 시켰는데 커피 진짜 맛있어요. 이거야 자기야. 봐봐. 보고도 안 본 척, 못 본 척, 들어도 못 들은 척, 입에 있어도 무겁게 말은 함부로 하지 말려다. 아, 이게 다 뜻이 있는 거야. 그러네. 신나게 놀아봐요. 칼스버드 스테이트 비치, california 내셔널 파크입니다. 저기 beach가 보이는데 우리 beach로 산책 갈 거예요. 아우, 태양이 아주 눈부십니다. 얘가 하늘 위에서 짠짠짠짠짠짠. 이게 어디까지? 오.
원래 오늘 계획은 자시아 트리 가는 거였는데요. 우리가 물을 안 씻는 바람에 이쪽 샌디에고 근처에 있는 바닷가에 캠핑장으로 자리를 옮겼는데요. 정말 오길 잘한 것 같아요. 아유, 아파라! 아유, 아파라!
생쇼를 해, 생쇼를 해, 생쇼를 해.
<laughs> 아, 아파, 아파.
해봐.
이제 시원한 파도 구경이랑 바다 구경 실컷 잘했으니까 이제 저녁 먹으러 갈게요. 맛있다. 잘 익었네. 우리 맨날 양념갈비만 했었는데 이렇게 생갈비에 살짝 소금하고 후추 하니까 이렇게 담백하고 맛있다.
오늘의 두 번째 메뉴는 옆에서 가스 소리가 시끄럽죠? 오뎅탕하고 아까부터 보여드렸던 닭똥집입니다. cast iron에다가 이렇게 따뜻하게 데워서 먹으려고 갖고 왔어요. 시식을 한번 해보시죠.
와, 맛있겠다. 내가 제일 좋아하는 닭똥집.
참기름장에다 찍어 먹어야죠, 여기다가.
꼬들꼬들, 꼬들꼬들 맛있게 생겼죠? 쪽 찍어가지고 한 입으로 집어서.
참기름장에다가.
옛날에 먹던 그 맛이야. 너무 좋아해.
어우, 닭똥집 진짜 맛있겠다. 이게 야외에서 이렇게 닭똥집을 한다는 것도 대단하지만, 자, 참기름 콕콕 찍어서 여러분, 아, 이 꼬들꼬들 소리 들리시나요? 진짜 닭똥집 바깥에서 먹으니까 정말 맛있네. 나와서 한번 해서 드셔보세요.
<laughs> 자기 잘하네.
진짜로 맛있어요. 자, 건배.
맛있겠다.
아이고, 좋네. 어우, 보글보글 끓고 있네. 이건 뭐죠?
자, 어묵탕!
어이구, 넘쳤어.
칼라풀하게 맛있겠지? 여기 잠깐 여기다가 조금 더 맛을 더하기 위해서 파랑 고추 팍팍. 아, 이거 매울지도 몰라요.
팍팍팍팍.
고추 팍팍.
먹고 뒤져.
넣어라, 넣어라. <laughs> 넣어라, 넣어라. <laughs>
맛있겠네.
국물 한번 볼까?
오케이. 국물 한번 맛보세요.
아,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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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좋아, 좋아, 좋아. 바닷가에서 이 어묵탕 한 그릇 함께 드십시다. 좋아.
찐따오.
짠, 찐따오. 근데 찐따오 무슨 뜻인지 알아? 이거. 아, 뜨거워. 이거 오뎅이 아니고 어묵이에요. 우리가 먹던 오뎅이 아니야. 근데 되게 찰져. 찰지고 되게 맛있어. 이거 키노아 잡곡밥이어서 건강에도 좋은 거야. 이제 우리 나이가 <laughs> 있으니까 <laughs> 쌀밥은 조금만 드시고 이렇게 영양식으로 먹고 건강하자고요.
많이 드시오.
한 그릇 뚝딱! 키노아밥 진짜 고소해요. 여러분도 한번 해 드셔보세요.
Hey, it's amazing the subtle games that you are playing, and you don't even know I exist. But you got me on your hit list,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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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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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아, 아침 날씨 진짜 좋다.
and you're conspiring. Girl, you are sexual and violent, and now you got this on your conscience, because now I'm unresponsive. Oh, but call your mother, tell her you love her. Let's not be run through the fire, I walk the wire, I would sell everything I own. I'd swim the ocean,
저희 이제 1박 2일 동안 State Park Beach에서 잘 묵었고요. 물도 좋고 바다도 좋고 제일 좋았던 거는 파도 소리 들으면서 이렇게 하루 동안 그냥 힐링하고 지낼 수 있었던 게 제일 좋았던 것 같아요. 자기는 어땠어?
나도 너무 좋았어.
좋기만 했어?
아, 힐링, 여유로움. <laughs>
커피도 근처에 있는 작은 마을에서 커피도 맛있었고 여러 가지 좋았던 것 같아요. 저희는 이제 다시 일상으로 가서 열심히 일하고 다음 주에 또 다른 장소를 찾아서 이 LA 근교에 가까운 데를 찾아서 다시 나오려고 준비할 것 같아요. 자, 한번 쫙 돌아보실까요?
쫙 돌아보면 우리가 나오잖아. <laughs> 바보 아니야.
뒤에도 나오잖아, 같이. 저희가 돌고 있으면서. 자,
Run through the fire, I walk the wire. I would sell everything I own. I'd swim the ocean, dance with the devil. I'd sell my soul to take you home.